그래 거기서 망사 속옷이라는 것도 거기서 처음 봤어.
어. 아,
티팬티는 한번 본 적 있어, 북한에서.
아, 그래요? <laughs> 네.
어떻게 봤냐면 그 깜방에서 목욕을 시키게 단체 모욕.
어, 어. 어,
그래서 아무튼 그 목욕탕에 들어가서 걔가 티팬티를 입은 거 처음 봤어.
음.
그래서 나는 그때 티팬티라는 거를 모르고 이것도 팬티라는 것도 모르고 그 이게 끄트머리 엉덩이 쪽을 찢어가지고 생리대를 사용을 했나 보다.
어, 어, 어. 맞아, 맞아.
난 그렇게 <laughs> 생각했다니까.
어, 어.
그게 팬티라고 상상도 못했어. 팬티 너 생리대 이걸로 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걔가 이게 팬티래.
응.
세상에 이런 것도 있냐니까 이때 중국 가면은.
어, 어.
근데 너무 이거는 내가 혼자 보는 것도 너무 민망했어.
입고 싶었어요?
그거는 이건 팬티라 할 수가 없어. <laughs> 이거는.
음. 됐어요. 잘 들어가요.
이 카메라 왜 이렇게 이쁘게 나오냐?
왜요? 햇빛이랑 있잖아요.
그래서 조명빨인가?
어. 음, 조명빨. <laughs> 언니 카메라 길이까지.
자연빨. 시작했어?
어, 그냥 켜놨어요, 이렇게. 켜, 해요?
응.
안녕하세요. 김서아입니다. 평양에서 온 김서아입니다.
<laughs>
<laughs> 지금 돌잔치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언니는 어디 가요?
아, 오늘 아, 먹고 있는데 방송을 하네.
<laughs>
오늘 한유미 씨 애기 돌잔치 가고 있어요.
음, 원래 이렇게 돌잔치 다 이렇게 다 가요?
아니, 친하니까 가지.
어, 그래요? 아, 어,
원래는 요즘에는 부서마하고 축의금만 주는 게 좀, 어, <laughs> 아, 그게 조금 많은데 코로나 때도 그랬어.
어, 그쵸. 애들은 요즘 뭐, 그, 음, 그쵸.
축의금만 보내고 그때부터 조금 바뀐 것 같아. 그전에는 막 거의 다 가다시피 했는데, 음.
어, 어,
아무튼 한유미랑 저랑은 알고 지낸 세월이 이십 년 넘어.
어. 이십 년이나 돼요?
걔가 열여덟 살 때 내가 만났지, 중국에서.
네. 어디서요? <gasps> 언니 북송 당할 때?
삼백 미터 앞 계양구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근데 이게 왜 음성을 껐는데 나오지? 됐어. 되는가 봐봐.
응, 응, 됐어요. 안녕하세요. 평양에서 온 김서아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어,
이거는 북한 말이야? 어디 말이야?
이거요? 평양말.
아, 그지?
안녕하십니까?
아, 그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이거는 내 고향 말이야. <laughs> 말투. 안녕하십니까?
좀 투박합니다.
많이 놀라셨습니까?
<laughs> 맞습니다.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그 한때, 한때 개콘에서 보이스, 보이스피싱 그거 수진이?
네. 응, 응, 응.
어, 그, 그 개그우먼이 나와서 하는 프로가 있었어.
수지? 어.
음, 수지, 수지.
수지?
응, 응, 응.
모르겠다.
보이스피싱. 어.
어.
니 그렇게 해가지고 밥 먹고 살겠니? 하는 프로가 있어. 그 엄청 유행이었어.
어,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
어, 엄청 재밌어.
응.
아무튼 그게 중국말이랑 우리 고향말이랑 거의 비슷해.
네. 응. 아.
국경이 가깝다 보니까.
어.
아무튼 그래서 평양말 듣다가 우리 지방말 들으면 욕하는 것 같다고.
네. 네.
지방 사람들 평양말 들으면은 아, 뭘 저렇게 말을 간사하게 하냐 이러고, 또 어떤 분들은 서울말 들으니까 어점이 살살 나온다고 하잖아.
어. 아, 그 맞아, 맞아. 응. 아.
<laughs> 어점이 살살 나오게 하는 말투라고.
<laughs> 맞아, 맞아.
음.
서울말 들으면 막 그냥 막 오그라들고 막, 응.
어, 근데 평양말도 되게 간사하거든?
그래요.
응.
살짝 도도한 말투 하네요. 맞습니다.
어, 그치. 조금 그랬습니다.
식초겨자 쳐드십시오.
식석에서. 아, 그래? 쳐드십시오. 아, 야, 그거 잘 들어야지.
<laughs>
아, 냉면 먹을 때 식초랑 겨자를 여기는 얹어서 드세요 하는데 거기는 쳐드십시오.
냉면. <laughs> 아, 맞아.
쳐, 쳐, 쳐라고.
어, 치라고요.
<laughs> 치라고.
<laughs>
야, 진짜 욕, 욕하는 줄 알겠다.
어, 맞아요.
쳐 드시라고 하는 줄 알겠다.
맞아. 그러니까 손님들이 식당에 오면 이렇게 막 긴장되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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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막 이렇게 막 긴장돼 있는 상태 쳐드시라고 하니까 그냥 아, 네, 처먹겠습니다.
음. 아,
<laughs> 맞아.
아, 해외에서 일할 때?
맞아.
아, 야, 진짜 그러네.
음, 대박이죠.
음,
지금 생각하면 진짜.
그 진짜 욕하는 말인 줄 알지.
아,
어. 그 우리는 이제 순화를 많이 시킨 것 같아, 한국말은.
응, 응, 응,
근데 북한 말은 아직도 그 그대로 쓴다고 해야 되나?
응,
그 표현을.
맞아. 응.
어, 아무튼 그런 게 있어.
음. 근데 지금 어디 가요, 언니?
아, 오늘 한유미 씨 애기 돌잔치 가는데요. 내가 걔랑 나랑 역사가 있어.
어, 왜?
열여덟 살 때부터 알고 지내던 애야.
아, 어, 어디 북한에서요?
한유미. 아니, 중국에서.
오, 중국에서.
<laughs> 이십 년 넘었지.
와.
어, 근데 걔가 나 때문에 좀 고생도 했어.
그래요?
어, 잡혀나왔거든. <laughs> 북송됐거든. 나 때문에.
아, 진짜요?
응.
헉, 처음 들어요.
몰랐어?
언니, 언니 스토리만 들었지?
아, 진짜?
어.
그 내 스토리에 그게 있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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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걔가 열여덟 살이었고 내가 그때 스물다섯인가 여섯인가 그랬는데, 북한에서는 그 정도의 나이 갭 차이면은 아짐이라 하거든.
와, 네? 그치. 아줌이라 했어요?
어, 걔 나 아짐이 아짐했어.
어머.
지금 와서 언니라고 하지.
<gasps> 어머. <laughs> 맞아. 한두 살 넘으면 따지지, 거기서는.
어, 어.
어.
아짐이라 했는데 딱 그때 천진에서 잡혔는데 잡혔어.
응.
예, 잡힌 이유가 그때 천진에서 식당에서 일하는데 그 어떤 지금 말으로 지금 생각해보면 살짝 그 사이코패스 같은 그런 사람이었나 봐.
나, 누가?
남자가 손님이 나보고 아니 중국 조선족이지 좋아한대.
남자가? 한국 사람? 중국 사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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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언니를? 왜?
어.
어.
아니 근데 내가 아무리 좋아한다 해도 나는 그때 그 식당에서 일했던 것도 아무튼 한국 사람을 어떻게 하면 만나서 한국으로 갈까 이거야.
어, 어, 어.
온 정신이 그거였어.
어, 어. 그치.
야, 근데 중국에서 그럼 다른 사람들은 한국 사람 그렇게 쉽게 만나는데 나는 왜 그렇게 안 보이니?
그러려고 나왔는데, 어. 어. 그러니까, 안 보여.
아,
한국 사람 만나서 빨리 가야 되는데, 결혼해서.
아, 그 많고 많은 중국에 있는 한국 사람들이 왜 내 눈에는 그렇게 안 보였는지.
어머.
찾으니까 그렇게 안 보이더라고. 아무튼 그래서 식당에서 일하면서 나한테 사랑 고백을 했는데 내가 거절했지.
어, 네.
내가 아무리 신분이 없이 살아도 내 마음도 없는데 내 스타일도 아니고, 그리고 나는 가야 할 길이 한국인데 살 수 없잖아.
아, 어, 언니 스타일이 아니었네. 어, 어.
그래서 싫습니다 이랬지.
그랬어요? 어, 어메야.
<laughs> 그랬더니 요놈이 바로 신고를 때려버렸어.
어. 어머머머머머.
<laughs> 그래, 어, 내 니 북한에서 온 거 다 안다 뭐 이러면서 그러더라고.
언니를? <gasps> 나쁜 새끼.
그래서 내가 어, 난 설마 신고를 때리겠는데 바로 신고를 해가지고 그래서 잡혀갔는데 그 은미를 거기, 한유미를 거기서 만난 거야.
음, 응. 야. 거, <gasps> 진짜요.
어,
만났을 때 어땠어요? 그 언니도 예쁘지만 그 유미 언니도 저는 한 번도 못 뵀거든요.
아 그냥 애기였어.
아, 애기였어요.
어, 열여덟 살이었으니까.
아마야.
근데 그렇게 어 안쓰럽더라고 그때.
껐다운 나이였네. 인연이 세상에. 어.
그래서 그때 딱 만났는데 막 울고 그러더라. 그래서 내가 야, 울지 마.
네.
나도 북송 여러 번 돼봤는데 가면 살아.
어, 어.
그 너는 더 살아.
야, 예쁘니까.
넌 나이가 어리잖아.
어.
알지?
아,
미성년자라면 그때 조금 봐줬거든.
아, 또 이 친구들 성포, 성추행하는 거야. 성폭행하고. 어머.
아, 그래서 열여덟 살이, 열여덟 살이면은 어, 주, 북한에서는 주민등록증 나올 시기야.
찝적대고. 어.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그 성년으로 갈 때란 말이야. 미성년자가 아니고.
네.
그래서 성인으로 갈 때지.
아, 그러네.
어, 성인으로 갈 때인데 성인이 되면은 이제 재판을 받게 돼.
아, 음, 음,
미성년자는 아니고, 아, 조금 범죄를 면할 수, 죄를 면할 수가 있지.
음, 어,
그래서 너는 이제 학생이라 해라.
네.
열여덟 살이라 하지 말고 한 너는 열다섯 살, 열여섯 살 뭐 이렇게 얘기해라.
어,
그러면 풀려 나온다.
아, 어, 어리니까, 어,
막 이러면서 그랬는데, 음. 아무튼 그래, 거기 가, 깜빡이 잠깐 잡혀 있었는데 도망갈 기회를 찾았지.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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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가?
어, 어, 왜냐면 내가 북송을 여러 번 대보니까 그 중국에서 최대한 도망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도망가야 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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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북한에서는 힘들다, 도망가기.
어,
그래서 걔랑 나랑 막 내가 배 아프다 쉬어하고 문 두드리고 이래가지고 화장실 간다 해가지고 밤에 도망 나왔어.
어, 같이 나왔네, 지금.
도망 다 같이 나왔지.
<gasps> 그런데 이, 야,
아, 그런 연이 있었어. 근데 아, 나는 그때 제일 뭐라 할까, 앞이 막막하다라는 거를 느꼈는데 갈 곳이 없다라는 건 정말 앞이 막막해.
어, 응, 응, 응.
그래서 걔가 중국어 잘하니까 시켰지. 알바 지금 뭐하냐.
어,
나는 이제 좀 조금 했어. 나는 아예 못하진 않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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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언니, 궁금한데.
<laughs> 니허 <laughs> 통주맨.
<laughs> 뚱뚱해.
북한에서 맨날 그 흉내 냈잖아.
어, 응, 응, 어,
니허 통주맨 동, 동지들 하는 거.
그래서 아무튼 걔가 알바생 구하냐 하니까 그 여자 사장이었는데, 야 지금도 기억나.
<laughs> 응, 응,
이렇게 조금 이렇게 좀 뚱뚱한 아주머니였는데, 아 구한대 들어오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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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갔어. 그래서 갔는데 우리 보고 이러는 거야.
어.
너 노래를 할 줄 아냐 이러는 거야.
아, 어,
근데 거기는 뭐 진짜 그때는 어떻게 하나 살아야 됐어.
응, 응, 어, 그치.
음, 음. 그래가지고 거기서 그럼 노래 할 줄 안다 해서 노래를 했는데 내 중노래를 딱 한 개를 안 게 있었는데 류랑 류랑거리라는 중노래 그 통역 번역을 하면은 뭐라 할까 그 방랑자 같은 의미야.
어, 네. 뭐 했어요? 유랑따요? 응. 아, 어, 어,
그러니까 그 노래의 뜻이 나랑 비슷한 거야. 그래서 그 노래를 했는데 그 노래 뜻을 알긴 알지만 제대로는 알지는 못했지.
어, 어,
근데 그 노래를 하면서 내가 막 울은 거야.
어,
막 슬프더라고.
어, 그거 어떡하니.
왜냐면은 갈 곳이 없고 배도 고프고 지금 막 잠도 오는데 어디가 누울 데도 없고. 근데 그때도 그런 게 있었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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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린애가 있었잖아요, 옆에. 한유미가 열여덟, 물어보니까 열여덟 살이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내가 언니잖아.
음,
그래서 야, 얘도 어떻게 어, 그냥 무작정 나를 따라 나왔는데 도망 나왔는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나 먹고 살아야 되잖아 거기서.
응, 응, 어, 어, 어,
그래서 아무튼 노래를 했는데 막 울면서 하니까 팁을 백 위안을 받았어 거기서.
어. 야, 노래하자마자?
어.
어머머머, 어떡하니.
그래서 백 위안을 주는데 우리가 그렇게 막 불쌍해 보이고 처량해 보이고 그랬나 봐.
큰 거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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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무튼 백 위안을 받았어. 근데 그게 거의 새벽 시간에 들어가서 거의 끝날 무렵이라 그 노래방 사장이 이제 끝났다면서 우리 뭐 갈 곳 있냐.
어, 어, 어,
그래서 없다. 우리 여기서 자게 해주면 안 되냐. 그래서 노래방 소파에서 잤어 그날.
어. <gasps> 야, 다행이네, 그래도 어떻게 보면.
자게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음, 그래서 소파에서 잤는데 야 그렇게 배고픈 거야 또.
<gasps> 어,
그래서 그거 막 여기저기 두졌는데 주방이 있더라고.
어,
근데 주방에 고기가 있는 거야.
어떡하니.
갈비.
<gasps> 맛있겠다.
야 굶주려는 데다가 <laughs> 고기를 또 워낙 좋아하잖아.
어,
이게 웬 떡이냐.
어, 어머, 어떡하니.
근데 거기 먹다 나머지였어.
어, 아, 어,
접시에 막 이렇게 먹다가 남은 거였어. 손님들이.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갈비를 정신없이 뜯어서 먹었지.
어,
아, 별 맛있더라.
야,
너무 맛있게 먹었지. 그렇게 먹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조금 뒤집어 자고 너무 피곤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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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아침에 날이 밝아서 내가 그, 그 한유미는 정신없이 자고 있더라고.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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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빨리 여기서 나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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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떻게 하나 방법을 찾아야지 여기서 계속 있을 수는 없잖아. 근데 그때 그 한유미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자기 할머니가 한국에 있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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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와, 난 걔, 걔가 갑자기 구세주처럼 보였어.
어. <laughs> 한국 남자 그렇게 찾았는데 없었잖아.
없었는데 할머니가 한국 가 있다잖아.
어. <laughs>
<laughs> 그 어린애가 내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했던 애가 갑자기 걔가 구세주처럼 보였어.
어, 어, 어. 구세주네. 어.
그래서 그 말을 왜 이제 하냐 막 이러면서 내가 한국 가려고 그렇게 한국 사람 찾아다녔고 잡혀도 갔고 막 이랬는데 할머니가 한국 가 있으면은 빨리 우리가 한국 빨리 연결해서 가야지 이랬는데 한, 어, 한국 전화번호를 알고 있었어 걔가 또.
어머야. 아우, 진짜. 눈물 난다. 어. 어, 방법을 찾아야지. 어. 어머야.
그 통화를 했어.
핸드폰 했어요?
어, 공중전화에 가서 그 백 위안 받은 거 가지고 그때 전 재산이 그거였지.
어, 어. 어야. 어, 배도 고픈데요.
<laughs>
<laughs> 전화, 전화도 해야 되고.
야, 지금 생각해보면 백 위안이면 이만 원이거든 한국 돈으로.
어, 맞아, 맞아.
그거 나한테는 전 재산이잖아.
어, 그 북한에서도 엄청 큰 돈이었어요.
엄청나게 큰 돈. 어, 지금 북한에서 큰 게 문제가 아니야.
어,
지금 그게 <laughs> 백 위안이 우리한테 생명줄이야.
어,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전화를 했지, 공중전화를.
어, 어, 어.
나와가지고. 음, 할머니가 전화 받더라고. 아, 놀라는 거야.
어머야, 다행이다. 어, 음, 오,
어디가 있냐고. 손녀딸이잖아. 어, 내가 연락할 때까지 기다리라고.
어, 응,
근데 당장은 안 된다. 브로커를 찾아야 되니까. 그동안에 어디 가서라도 있으라는 거야.
어, 어,
야, 그 할머니 그 한국에 가 있는 소리를 들으니까 그것도 그 한국에 가서 지금 통화가 되니까
야, 어, 어, 마음이 이상했겠다, 진짜.
야, 그렇게 좋은 거야.
어, 그니까.
음, 그래가 어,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 할머니랑 통화가 돼가지고 며칠 기다려가지고 갈 데가 없어서 또 길거리를 돌아다니다가 <laughs> 그러다가 어딜 가냐, 속옷 판매하는 데서 그 일하는 사람은 구인구직 광고를 써붙였어.
그토록 찾던 사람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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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를 간 거야. 근데 중국어가 잘 되잖아, 한유미가.
어, 어, 어.
걔는 거의 본토민처럼 해가지고 알바생 구한 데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몰랐어.
아, 진짜요?
음.
진짜 잘했구나.
근데 문제는 거기서 한 명만 구한대.
어머, 어떡하니? <laughs> 그 말 잘하는 사람, <laughs> 어떡하니?
<laughs> 처음에 내가 얘가 짐이 된다 생각했는데 걔가 나가 짐인 거야.
어, 어떡하니?
어떻게 보면은. <laughs> 한 명만 구한대.
어,
근데 저기 어리니까 그 북한말 하다가 거기서 통역을 나한테 바로바로 계속 해주는 거야.
어, 어, 어,
아침에 어떡하냐, 한 명으로 간다 한다. 그래서 물어보지 말고 티나니까 물어보지 말고 네가 알아서 대처해라.
어, 어, 어,
그냥 우리 돈 안 받아도 되니까 두 명 여기서 먹고 자게 해달라 해라.
어, 어떡하니?
돈 필요 없다.
<laughs>
<laughs> 그래서 거기서 그냥 <laughs> 들이밀어서 일하게 된 거야.
어, 어, 어,
왜냐면 한 명 돈, 돈 안 줘도 된다.
어, 어,
그냥 여기서 먹고 자게만 해달라 하니까 그 업주 입장에서는 thank you지.
어, 그치.
근데다가 속옷 판매하는데 여자들이 있고 하니까 말 잘했어 또 한유미가.
어, 더 좋지. 어, 돈도 안 주고, 이게 뭐야, 웬 떡이냐 하지.
어, 어. 그래 거기서 더 웃기는 거는 망사 속옷이라는 것도 거기서 처음 봤어.
어, 어. 아, 망사 속옷, 티팬티랑.
야, 속옷이 엄- 어, 속옷이 종류가 엄청 많은 거야.
어. 야.
티팬티는 한 번 본 적 있어, 북한에서.
아, 그래요?
어떻게 봤냐면 <laughs> 잡혀나가는데 그 봉숙이라고 있어.
<laughs> 응, 응, 응.
내가 걔랑 마지막 탈북 하다가 걔가 죽었거든.
북한 이름이래. 봉숙이.
어, 근데 걔 스토리가 또 눈물 나는데 아무튼 걔가 잡혀왔는데 가끔씩 북한 그 청진 지켰어지 그 깜방에서 목욕을 시키게 단체 모욕.
어. 네. 어, 어. 어, 어.
가끔씩 이것도 배려 그 혜택이야. <laughs> 그 안에서는 음, 특혜를 주는 거지.
아.
그래서 어 그래서 한 겨울에 목욕을 하는데 얼음물에 해.
목욕 안에 특혜. 어. 어, 어머야.
뜨거운 물 이런 건 상상도 못해. 뜨거운 물은.
바다는 얼음물, 어, 얼어있는 거.
얼음물을 퍼다가 하는데 그것도 너무 몇 달 만에 하기 때문에 너무 좋아.
음, 음.
얼음물에 때 앉을 것 같아도 져.
아,
그래서 아무튼 그 목욕탕에 들어가서 걔가 티팬티를 입은 거 처음 봤어.
음.
그래서 나는 그때 티팬티라는 거를 모르고 이것도 팬티라는 것도 모르고 아 제가 생리할 때 북한에서는 감방에서 생리하면 생리대 뭐 이런 게 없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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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하나도.
그러니까 이게 그 이게 끄트머리 엉덩이 쪽을 찢어가지고 생리대를 사용을 했나 보다.
어,
나 그렇게 <laughs> 생각했다니까.
맞아, 맞아. 어, 어.
그게 팬티라고 상상도 못했어.
팬티가 없어서 그렇게 만들었다.
오, 그러니까 그 옆에 부위를 찢어서 생리대로 쓴 줄 알았지.
아, 어, 아,
나중에 물어보니까 아 팬티 너 생리대 이걸로 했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걔가 이게 팬티래.
어, 응,
어머 세상에 이런 것도 있냐. 그러니까 이때 중국 가면은 근데 그런 팬티를 이, 이 가게에서 본 거지.
어, 어. 아, 입고 싶었어요?
아니 너무 너무 그거는 너무 이거는 내가 혼자 보는 것도 너무 민망했어.
아, <laughs> 질문이 그랬나?
그거는 이건 팬티를 할 수가 없어. <laughs> 이거는 근데 그런
음, 음. 또 불편해, 생각만 해도.
아무튼 그거를 그
엄청 끼잖아.
끼지. 나중에는 입어봤지.
아, 그래요?
어 색깔별로.
아, 깔별로.
어.
아, 덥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갑자기 더워졌어.
그 옷가게에서 그 망사랑 아무튼 티팬티랑 봤는데 야 너무 이쁜 거야.
어, 어. 응. 아, 망사.
그 여자들은 그런 거 있잖아. 속옷 이쁜 거 보면 막 입고 싶기도 하고.
어, 그리고 또 북한에서 인기가 많아요. 이거 나시라고 하나?
아, 그치, 그치.
하달하달한 게 나시, 레이스, 레이스.
레이스, 레이스. 어. 그래가지고 그거를 막 이것저것 만져도 보고 이러면서 탁 입지를 못하고 탁 유미한테 대보고.
어, 대보고. 어,
걔는 그때 열여덟 살이니까 어머 아줌마 창피합니다 뭐 이러면서 그래.
어, <laughs> 창피합니다.
부끄럽습니다. 북한은 창피하단 말 안 써. 부끄럽다 하지.
어, 어, 매사합니다 하잖아요.
아, 부끄럽습니다. 막 이러면서. 어, 매사합니다. 어, 매사합니다라고 해.
<laughs> 어,
그래서 평양에도 매사합니다로 써.
어, 민망하거나 살짝 부끄러울 때 민망하네.
어, 매사하다고.
어, 저 매사하게. 뭔가 말 시켰는데, 어, 몰라.
어,
이렇게 답변하잖아요. 그래, 어, 저 매사하게.
어.
뭐 이런 표현을 많이 썼어.
그래서 아무튼 그거를 아우 매사합니다 뭐 이러는 거.
어, 응.
너도 이제는 어른인데 이런 거 입어야 된다 뭐 이러면서.
어, 어. 근데 밥은 좀 먹었어요? 월급은 못 받아도.
그 안에서 그 아주머니가 잘해줬어.
응.
근데 중국에 또 먹는 거는 흔하잖아.
다행이네. 음, 맞아.
어, 만두도 막 해주고. 그래서 그 며칠 있다가 할머니한테 계속 우리가 전화가 없으니까 계속 나가서 공중전화를 연결하고 연결하고 했는데 이제는 내일이면 온대.
응. 어, 어, 어,
그래서 브로커가 연락할 거래.
어, 어,
그래서 이제 브로커 전화번호를 알려주는 거야.
어, 어.
여기다 전화하면 된다. 내일이면 <clears throat> 거기 일하는 데서 나와야 된다.
응.
근데 우리가 거기서 도망 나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도망이고 어떻게 보면 그냥 나와도 되는 거긴 하지만 아무튼 그렇게 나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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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와서 이제 공중전화에다가 할머니랑 연결하고 브로커랑 연락이 됐어.
네. 어, 어,
그래서 여기서 조금만 기다리면 돼.
어, 어.
음, 그 주변에서. 근데 그때 내가 음, 유미한테 뭐라 했냐면, 야, 그래도 우리가 말도 없이 나와버렸는데 우리가 이만저만해서 나왔다라는 얘기를 솔직하게 하자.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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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한유미가 그때 나보고 뭐라 하냐면, 무슨 소리 하냐고.
어,
아침에 무슨 소리 합니까? 중국은 공중전화도 다 추적합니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야,
어, 진짜요?
그 진짜지. 근데 그때 내가 뭐라 했냐면, 조그만 엠 나인 네가 지금 나를 무시하니? 뭐 이러면서 내가 아무리 중국어 몰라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니?
어,
이러면서 그랬어.
어, 어, 싸웠어요?
나는 <laughs> 전화를 추적한다고는 상상도 못했어.
어, <laughs> 그치. 아니, 근데 그게, 그 우리나라는 그게 개인정보라서 그게 쉽게 안 되잖아.
음. 아니 아니.
어,
추적이라는 것 자체가 있다는 거 몰랐다니까.
아, 아, 추적을 한다.
어. 어떻게 우리가 이 지역에서 전화하는데 공안이 알고 여기로 오냐 이거야.
응. 어, 어, 그치.
이건 추적해서 올 수 있는데 난 그런 추적이라는 거 있다는 걸 상상을 못했다니까.
어. 아직 좀 말도 안 되긴 한다.
음.
그거 어떻게 추적하는지.
그래서 내가 그런 얘기 하니까 아 진짜라고 중국은 그렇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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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걔 중국 생활 그때 조금 했어. 그 전에 학교도 다니고 이러면서. 그래서 난 걔 말을 안 듣고 전화를 했지.
어, 어,
어, 딱 했는데 사실 내가 그때 전화했던 이유는 미안해서 전화한 것도 있었지만 이 전화라는 거를 하는 게 너무 좋았어.
응, 응, 응. 아, 신기하잖아.
아, 신기하잖아.
그것도 공중전화에서.
그렇지.
어.
내 말을 상대방이 듣고 있잖아.
아, 그니까요.
소통을 되잖아. 근데 북한에서 해본 적이 없잖아.
어, 어.
전화기를 들어본 적도 없는데. 그러니까 어디 전화할 때 있으면 계속 전화하고 싶은 거야.
아, 돈은 돈대로 쓰고.
<laughs>
<laughs> 음.
그래가지고 그때 전화를 했지. 가게 사장한테. 이만저만해서 나온다. 아무튼.
아,
근데 그 가게 사장님이 엄청 우리 보고 뭐라 하더라고.
아, 그냥 갔다고.
음. 그래서 어, 죄송합니다.
아, 그치. 네.
하고 떼우치 중국말로 이러고 이제 아무튼 끊었어.
어, 어,
근데 그 정도의 중국어는 내가 좀 됐어.
어, 어, 음, 음.
어, 뭐 미안합니다. 어쨌습니다. 이게 발음이 또 나도 좋았었거든.
아, 그래요?
어, 발음이 나도 괜찮았어.
어, 어,
음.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때 막 해가지고 한유미는 중국어를 못 알아듣는 말이 없이 거의 알아듣는 거고 거의 대화를 되는 거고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 소통은 됐었지.
음, 그럼 뭐, 어, 아, 거의 원어민처럼 그냥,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 중국말로 막 해가지고 띠부치하고 딱 낳고 아씨 괜히 했나?
음, 음. 어, <laughs> 혼나가지고, 어, 어,
<laughs> 이런 생각이 <laughs> 살짝 들었는데 거기서 조금 피해 갔어야 했는데 거기서 계속 어스렁어스렁하고 있은 거야.
아, 아, 있었어요. 그래서, 어.
어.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정말 <laughs> 갑자기.